안녕하세요. 그림공장의 후니입니다. 오늘은 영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림공장을 처음에 구상할 때 그림을 그리며 영화 리뷰를 해보면 재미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미루고 미루다가 최근에 핫한 영화가 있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토드필립스 감독, 호아킨피닉스 주연의 조커입니다. 기대하고 있던 작품이어서 개봉하는 날 바로 보고 왔는데요. 일단 영화가 끝나고 나면 호아킨 피닉스의 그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연기력이 머리에 가득 남습니다. 물론 감독의 연출도 좋았겠지만 전반적으로 호아킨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플롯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호아킨이 연출을 이끌어간 느낌까지 들기도 합니다. 감독을 폄훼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만큼 호아킨 피닉스의 연기가 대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히스레저를 쫓아올 조커가 있을까 싶었는데 충분히 대적할 상대가 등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영화 내용은 조커를 알고 있다면 모두가 예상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사회의 냉대와 불합리한 고통 속에 힘겹게 살아가다 그 분노가 어떤 계기로 폭발하게 되고 그렇게 조커가 되어가는 조커의 과거를 그린 스핀오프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아서의 심리 묘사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연출, 음악, 미장센, 톤 and 매너 모두 다 굉장히 어둡습니다. 혹시나 액션이 난무하는 히어로물을 기대하고 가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느리고 정적이고 지루한 듯 보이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을 풀 수 없는 스릴러 드라마였습니다. 영화 전반적으로도 리뷰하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요. 노스포 리뷰니까 일단 이렇게 제 느낌을 전달하는 정도로만 하고요. 요즘 이 영화가 논란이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살인을 합리화하고 폭동을 선동할 수 있다는 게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영화는 아서가 조커로 변해가는 심리를 아주 집요하게 쫓아가는데요. 심지어 다른 인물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시퀀스는 아예 없습니다. 오로지 모든 감정은 아서에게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요. 호아킨 피닉스가 연기를 너무 잘해버려서 관객들이 아서의 마음을 이해하고 납득하고 결국 설득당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 정도 불행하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버립니다.
특히나 다른 조커 등장 영화에서는 아서일 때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조커가 뭔가 강력한 무기와 부하들을 대동한 힘있는 인물로 묘사되는데요. 이 영화에서는 단기간에 이십사 킬로그램나 감량한 여리고 측은해 보이는 호아킨의 아서가 영화의 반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더욱더 아서를 동정하게 되고 조커의 감정에 이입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영화에서는 선으로 대조되는 어떤 상대가 항상 존재했는데 이 영화에선 조커가 선인 것처럼 비추어집니다. 저는 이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되는데요. 아서가 불행한 인생을 살고 뭐 하나 되는 일도 없고 타의에 의해서 삶이 망가져버린 정말 안타까운 인물이고 마음이 아픈 건 사실입니다. 저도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아서가 측은했으니까요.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모두가 그 고통을 분노로 표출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진 않습니다. 극한 상황에서도 선하게 삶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주위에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가 만들어낸 범죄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도 전 사실 조금 불편합니다. 사회의 부조리함이 어느 정도의 펌프질을 했을 수도 있지만 결국 죄를 저지른 건 그 범죄자의 악함 때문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로 너무나 많습니다. 고통은 상대적인 것이어서 어찌 보면 더 힘든 상황을 이겨낸 사람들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감독은 조커를 영웅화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감독이 의도했든 안 했던 조커가 영웅화되어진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떤 영상을 볼 때 제일 먼저 받아들이게 되는 것은 내용이 아니라 이미지입니다. 기업들이 그래서 이미지 광고를 많이 하는 건데요. 가진 자가 만들어낸 사회의 부조리함으로 인해 고통받는 고담 시민들의 마음의 분노를 강렬한 방법으로 대변하는 현실의 히어로. 이게 실제 내용과는 상관없이 영화를 통해 느껴지는 조커의 이미지였습니다. 이 영화가 단순히 오락성의 히어로물이었다면 나 자신과 분리되어 생각할 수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았을 텐데요. 거의 다큐 느낌의 리얼함으로 감정이입을 생산해내기 때문에 이런 이슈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이런 내용의 영화가 그동안 없었던 것도 아닌데요. 결국 호아킨 피닉스의 잘못입니다. 연기를 앵간히 했어야지.
사실 이 모든 부정적인 생각들은 영화를 본 후 한참 지나서 이성을 되찾은 후에나 할 수 있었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주는 영향력이나 메시지와는 별개로 작품으로만 봤을 땐 충분히 인생 띵작으로 꼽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벌써부터 호아킨 피닉스의 다음 영화가 기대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